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다스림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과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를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기록한 누가복음은 특히 당시 사회에서 소외되고 무시당했던 여성들이 예수님의 사역 안에서 어떻게 새 삶을 얻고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중요한 일원이 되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오늘의 본문은 치유된 자가 섬기는 자가 된다라고 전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 등 이 여인들은 병에서 영과 육을 함께 고침받은 사람들입니다. 일곱 귀신이 나간 마리아는 오랜 고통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단순히 몸의 병뿐 아니라 영혼의 병, 즉 마음과 삶의 상처까지 함께 치유하시며 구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혹시 마음 깊은 곳에 아픔이나 상처가 있지 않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자유케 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치유받은 우리는 그 은혜에 머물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삶을, 사랑을 함께 나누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의 말씀은 섬김으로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라고 권면합니다. 본문에서 보면 이 여인들은 예수와 그 제자들에게 음식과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여성들이 공적 사역 현장에 참여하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들을 아낌없이 나누며 사역을 도왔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처럼 각자 가진 시간과 재능, 물질을 아낌없이 나누고 섬기는 섬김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때로는 작고 사소해 보이는 섬김이지만 그것이 모여 건강한 공동체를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포용성과 다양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구원이 모든 사람, 특히 사회에서 외면받던 여성과 병든 자들에게도 임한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이 여인들은 다양한 배경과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의 공동체 안에서는 소중한 가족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품는 공동체를 이루어야만 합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편견 없이 사랑하며 함께 걸어갈 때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모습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 절에서 삼 절은 단순한 인물의 소개가 아니라 치유받은 자가 섬기고 섬김으로 공동체가 세워진다라는 복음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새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고 그렇게 모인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치유받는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섬김과 사랑으로 나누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욱 포용적이고 섬김이 넘치는 공동체로 성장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자리 가운데 초청하십니다. 그 초청에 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치유하시고 새로운 삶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받은 은혜를 삶으로 나누며 섬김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저희가 되게 하소서. 편견 없이 사랑하고 품으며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